본인 최애곡. 작곡 협회에서 다 지워야 돼. 한 곡만 남기고.
다 지워? 아, 그러면 운이 좋았지요.
아, 돈 말고.
돈이 아니라 저 진짜 운이 좋았진 것 같아요.
어.
이 운이 좋았지를 맨 처음에 데모 상태에서 엄마한테 들려드렸거든요.
네.
근데 어머니께서 그 상태에서 바로 우셨어요. 바로 우시고, 아, 이 노래는 뭐 타이틀이 안 되더라도 오랫동안 사랑받는 곡이 될 것 같아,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그게 진짜 그렇게 된 거예요.
오. 어. 어.
그리고 제가 이 노래를 썼을 당시에 되게 힘들었어요. 그냥 뭔가 심적으로도 이제 연예계 어릴 때 들어오면서 자아가 확립이 안 될 시기에 어른들이랑 이제 섞여서 일을 해야 되니까 어렸을 당시에 이 곡을 쓰게 돼서 이 곡을 쓰고 저도 되게 위로를 많이 받았었어요.
그쵸. 그쵸. 예.
사랑 노래로 귀결시킨 거긴 하지만 내가 진짜 운이 좋았다고 그때 느꼈거든요. 내가 힘들었지만 그래도 나를 아껴주는 가족이 있고 주변에 좋은 친구들이 있고 그래도 버티고 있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했고 앞으로도 그러, 그러고 싶었어요.
음.